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능 나눔을 실천하는 꿀같이 달달한 온라인 마케팅 지식을 전해드리는 비영리 민간단체 천사재능기부단장이자 한국마케팅경영실천연구소 대표 꿀짱 김용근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제 유튜브를 구독하신 분들께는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직 구독하시지 않은 분들은 반드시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후에는 댓글과 좋아요 해주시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 본인 농장이나 상품에 대해서 학교 과제나 회사 발표 자료 또는 결혼식이나 돌잔치 등 각종 행사로 인해 간단한 영상을 만들어야 할 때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는 프리미어나 베가스, 파이널컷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지만 모두 초보가 쓰기엔 다소 복잡하고 무겁고 또 돈을 주고 구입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교적 저렴하고 사용이 간편한 모바비를 구입해서 활용하고 그 사용법을 제 유튜브에 자주 업데이트하고 있는데요. 이 역시 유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편하면서도 필수 편집 기능을 모두 갖춘 초보를 위한 무료로 사용이 가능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어느 것이든 하나를 제대로 배워 놓으면 사용하는 방법은 거의 다 비슷합니다. 소개할 프로그램은 곰믹스라고 우리가 흔히 아는 곰플레이어 회사 곰앤 컴퍼니가 만든 곰믹스인데요. 동영상 생초보라도 한번 보면 금방 따라할 수 있을 만큼 아주 직관적인 구성은 물론 장면 편집, 장면 전환 효과, 자막 삽입, 사운드 등 기본적인 기능들이 포함되고 있어 웬만한 편집 작업은 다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곰믹스를 다운로드하여 설치하는 방법과 곰믹스 영상 편집 프로그램의 화면 구성과 구성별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다음에는 곰믹스 영상 컷 편집, 자막 넣기, 오디오 넣기, 화면 효과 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 중 가장 인기가 높은 곰믹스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곰믹스를 검색을 합니다. 네이버에서 곰믹스를 검색하여 다운로드를 해야 되는데요. 곰믹스를 입력하고 나면 하단에 소프트웨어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도 쉽게 쓰는 곰믹스, 곰믹스 강력 버전, 곰믹스 프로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곰믹스 프로는 유료고요. 곰믹스는 무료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료 곰믹스를 다운로드 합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네이버 소프트웨어 창으로 들어가집니다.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고 확인 후 다운로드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다운로드를 클릭을 합니다. 자동으로 설치되도록 해놨기 때문에 현재 지금 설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곰믹스를 설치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럼 또 다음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동의할 거냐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용약관에 대한 동의하면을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산돌 폰트 설치, 필수 코덱 설치, 프로그램 그룹상 생성, 바탕화면에 단축 아이콘 생성 다 해야 되겠죠. 다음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다음을 클릭을 하죠. 그러면 쭉 설치가 됩니다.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은 용량이 좀 크기 때문에 설치하는 시간들이 일반 프로그램보다는 조금 더 소요가 됩니다. 현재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탑 파이브 중에 곰믹스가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뱀믹스, 반디컷, 파워디렉트, 곰믹스 프로 이렇게 돼 있죠. 곰믹스가 두 개를 차지하고 있네요. 에이에이씨 코덱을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고 자동으로 설치하시겠습니까? 하면 예를 눌러야죠. 코덱이라는 거는 아이피피 runtime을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고 자동으로 설치하시겠습니까? 나오면 예를 눌러야 됩니다. 그래서 설치하는 과정에서 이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무작정 예예 눌러서는 안 되고요. 요즘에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그 자회사에서 연결되는 프로그램들을 한꺼번에 같이 설치하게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디티에스 에이씨 쓰리 코덱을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고 자동으로 설치하시겠습니까? 예, 누르시면 되죠. 그러니까 곰믹스에서 완료, 그 해당되는 부분들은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닫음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곰믹스가 열리게 되면서 곰믹스 프로그램이 열리는데요. 여기에서 뭐 다운 받으라고 되는데요. 그러실 필요 없고요. 창 닫으시면 되고요. 곰믹스를 다 다운을 받았으면 곰믹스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곰믹스를 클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새로워진 곰믹스를 소개할까요? 하고 나오네요. 넘기기 버튼을 클릭하여 변화된 곰믹스를 확인해 보세요. 다섯 개로 확대된 타임라인 트랙이 있다고 하네요. 기존에는 세 개의 타임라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 이번인지 아니면 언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다섯 개의 타임라인 트랙으로 늘려서 구성함으로써 자막과 이미지를 따로 관리하여 편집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또한 효과 편집창도 원래 별도로 있었지만 이제는 편집 화면 안에 쏙 들어가 번거로움이 적어졌다고 합니다. 곰믹스 샘플과 효과들도 여러 가지 더 추가되었고요. 하지만 이건 유료로 결제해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한번 눌러볼까요? 예, 다섯 개로 확대된 부분에 대한 변경 전 세 개, 변경 후 다섯 개. 그 다음에 별도의 창으로 제공했던 효과 편집창이 화면으로 들어오면서 더욱 큰 화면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에서 회전, 색상 회전에 들어갔던 것들이 전부 필터와 영상 전환이 밖으로 나왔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곰믹스 프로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샘플 및 효과 중 일부를 곰믹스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돼 있네요. 원래 없었던 부분들이 이렇게 나온 거죠. 나중에 곰믹스 활용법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 방식과는 조금 달라진 몇 가지 한 번만 훑어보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나와 있네요. 닫기를 이제 다시 보지 않게 선택을 하고 닫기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럼 뭉치면 싸다. 이제 자, 지네들 회사 소개하는 거죠. 얘도 필요 없습니다. 닫기입니다. 그러면 이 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곰믹스 달라진 점 확인해 봤으니까 이제는 본격적으로 간단한 곰믹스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곰믹스 화면입니다. 이 곰믹스 화면 구성인데요. 상단 좌측은 영상 편집을 하면서 미리 보는 화면 미리 보기 창이고요. 우측은 영상 파일 및 음악 파일을 불러오고 자막을 생성하는 각종 파일 추가 관리 영역입니다. 하단은 이러한 영상이나 음악 파일 등을 자르고 붙이고 실제로 편집하는 타임라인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맨 밑에는 저장 시 폴더를 지정하는 폴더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다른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 비해서 심플한 구성으로 되어 있으며 쉽게 이해하고 접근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 소스는 현재 프로젝트의 영상 소스를 파일 추가하여 불러올 수 있고, 최근 사용한 소스 목록을 볼 수 있고, 인코딩한 동영상을 볼 수 있으며, 곰믹스에서 제공되는 미디어 샘플 이십 개, 효과음 샘플 이십 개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 텍스트 이미지인데요. 화면에 자막을 넣고 이미지 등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를 추가하거나 이미지를 추가하면 타임라인에 추가되어 미리 보기 화면에 보여집니다. 다음은 템플릿 영역입니다. 템플릿 영역은 오버레이 클립과 같이 프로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곰믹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보다는 곰믹스 프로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묶어져 있는 기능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애니메이션 목록 사십칠 개, 프레임 사십오 개, 시즌팩 열 개가 있는데요. 이거는 곰믹스 프로까지 합쳐서 그러니까 곰믹스에서는 별 의미는 없는 숫자가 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프레임 시즌팩으로 목록이 되어 있고 무료 제공과 프로 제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쓸만하다 싶으면 전부 곰믹스 프로입니다. 곰믹스 프로 역시 구매하여 사용하고 있어서 추후에 곰믹스 프로에 대해서 동영상을 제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버레이 클립입니다. 오버레이 클립에서는 이동 및 확대 축소 열두 개, 빗방울 빗샘 사십사 개, 애니메이션 이십 개, 파티클 삼십사 개, 프레임 삼십구 개, 오프닝 클로징 스물두 개, 전환 사십팔 개, 기타 여섯 개가 있는데요.
이것은 곰믹스와 곰믹스 프로로 섞여져 있기 때문에 숫자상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영상 이에 효과를 더하는 기능으로서요, 영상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것도 템플릿과 마찬가지로 쓸만하다 싶으면 곰믹스 프로에만 적용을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필터 영역입니다. 포토샵의 필터 효과를 생각하시면 쉬울 건데요. 색상형과 질감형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색상형의 조정값은 색상 및 채도, 명도 조정, 밝기 및 대비, 조정 색상 밸런스, 중간값 채도 조정이 있습니다. 질감형 조정값은 부드럽게, 선명하게, 모자이크, 블랙 제거, 경계값, 반전, 가우스, 라플라스 등 조정값이 있습니다. 영상 전환 영역입니다. 영상과 영상이 끊어져 있을 때 영상 전환 효과를 주어 좀 더 자연스럽게 느낌을 준다거나 극적 효과를 주어 영상을 역동적으로 보이게 하는데 활용하는 기능입니다. 사라지기를 비롯해서 다양한 영상 전환 기능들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화면 미리 보기 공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파일 추가를 클릭하여서 추가된 소스를 타임라인의 미디어 소스로 드래그하여 놓으면 미리 보기 창에 영상 소스가 나타납니다. 미리 보기 창은 화질이 깨끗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속도를 감안해서 화질을 줄여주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재생을 하게 되면 화질이 원하는 대로 나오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플레이 버튼과 정지 버튼을 클릭해서 영상 미리 보기를 하며 작업할 수 있는데요. 단축키 스페이스바로 플레이를 정지할 수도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미리 보기 창이 고정되어 있어서 크기를 조절할 수 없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다음은 타임라인 영역인데요. 타임라인 영역은 영상 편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타임라인의 개념부터 알아야 하겠습니다. 시간 순서대로 사건을 나열해 놓은 것, 즉 러닝타임에 필요한 영상 클립을 가져와 순서대로 배열함을 의미를 합니다. 각 클립 요소들은 순차적으로 배열하는 방식으로 서로 겹치는 등의 방법을 쓰기도 하지만 곰믹스는 아쉽게도 타임라인이 단일로 되어 있어서 다양한 영상 편집을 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타임라인의 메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거는 실행 취소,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다시 실행이고요. 이거는 삭제고요. 그럼 자르기입니다. 그리고 영역 선택하기인데요. 영역을 선택한 후 선택 영역 제거, 선택 영역만 유지 혹은 분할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역 선택 제거에 대한 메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디오 조정 메뉴입니다. 그리고 화면 크롭, 즉 자르기 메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영상 페이드인, 영상 페이드 아웃, 그 다음에 음량 조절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디오 편집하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영상 재, 전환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새 프로젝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불러오기, 단축키도 있고요.
프로젝트로 저장하기 기능이 있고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리고 내보내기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각종 기능들은 추후에 영상 편집과 자막 넣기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저장 시 사용하는 폴더 관련 영역입니다. 저장 폴더에 인코딩을 시작하면 저장될 폴더의 위치가 표시가 됩니다. 폴더 변경으로 저장 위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어디에 저장할 거냐를 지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장되어 있으면 폴더 열기를 누르시면 저장되어 있는 폴더를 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출력 형식은 엠피포로 저장하시고 화면의 크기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풀 에이치디로 설정을 하면 됩니다. 그 외의 값들은 안 건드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출력 형식과 화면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인코딩을 확인을 클릭 후에 인코딩을 시작하면 이렇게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에는 파일 이름을 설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파일 이름을 설정하고 나서 인코딩 시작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곰믹스의 네 가지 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각종 소스 추가 영역과 미리 보기 영역, 타이, 타임라인 영역, 그리고 저장할 때 사용하는 폴더 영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곰믹스 영상 편집 설치 방법과 화면 미리 보기, 각종 파일 추가 관리 영역, 타임라인, 폴더 지정 영역 등 화면 구성의 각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곰믹스는 무료 버전이다 보니까 샤방샤방한 영상을 편집하는 데는 다소 무리가 있어요. 하지만 초보 유튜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단순하게 영상을 컷 편집하고 자막을 넣고 약간의 효과를 적용하여 영상을 만드는데 유료로 프로그램을 구매하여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유료인 모바비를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곰믹스가 많이 비슷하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다음에는 곰믹스를 이용하여 컷 편집, 자막 넣기, 오디오 넣기와 영상 효과 적용하기에 대해서 각각의 영상을 제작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꿀짱의 에스엔에스 마케팅 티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댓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의 내용이나 온라인 마케팅에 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놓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